현재 대구는 투자자들과 실소유자들이 한 지역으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 6월 30일 수성구를 제외한 대구의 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었기 때문이죠. 때문에 1주택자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실거주 없이 2년 보유로 완화가 되고 보유세율과 대출 비율도 좋은 조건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로서의 최고 조건이 형성된 지금 어떤 곳을 선택해 투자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구 달서구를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사업지로 10년 만에 선보이는 약 1200세대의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매가 가능하고 법인 계약이 가능한 단지로 희소성이 매우 높은 현장이죠. 또한 계약금이 5%밖에 되지 않아 부담 없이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업지 부근에는 다양한 호재가 맞물려 있는데요. 근처에 대구시청이 들어선다는 점입니다. 대구시청은 26년 예정으로 이 사업지의 입주 시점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기관이 들어서면 부동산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교통이 편리해지고 주거 수요가 늘어나 집값 상승 요인으로 분명합니다. 이곳은 전세대 남향 위주와 가장 선호도가 높은 84 단일 평형으로 공급되며 넓은 동간거리로 일조권과 쾌적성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주변 인프라가 우수하다는 점인데요. 교육부터 문화, 생활시설까지 모두 갖춘 곳입니다. 1km 근방에 다수의 학교가 존재하여 학세권으로도 불리며 근처에 공원도 있어 공세권으로도 불리는 곳이죠. 또한 대단지의 주상복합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입주민들에게는 편리한 인프라가 갖춰지겠네요. 무엇보다 집값 상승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개발 호재. 올해 개통된 KTX와 SRT 이용이 가능한 서대구역 호재와 이 외에도 역세권 도시개발 산업 추진으로 복합 환승센터, 복합 쇼핑몰, 공원문화시설, 친환경 생태공원 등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호재가 있는 이 사업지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되고 있는데요. 호재가 많아 시세 차익까지 누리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의 경우 지역 내 인지도가 높아 전월세 수요도 몰려 임대 활성화가 쉬운데요. 이 사업지 주변에는 산업단지에 4만 명 정도가 근무 중이며 대구시청 신청사 완공과 인근의 대구지방검찰청, 서부지청 등 법조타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고소득 종사자들을 배후 수요로 확보할 수 있어 임대 수익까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이 바로 실소유자들에게는 내 집 마련의 기회, 투자 적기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 계약금 5%, 현재 선착순으로 계약 진행 중이니 좋은 층수 확보를 위해 빠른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상담센터는 연중무휴로 운영됩니다.